안녕하세요 여러분, 슬기쌤입니다. 첫 수업을 듣고 어땠나요? 피지컬 컴퓨팅에 대해서 갖고 있던 막연한 두려움들이 많이 해결되었나요? 앞으로 선생님과의 수업을 통해 여러분들은 피지컬 컴퓨팅과 사물 인터넷에 대해 쉽고 그리고 즐겁게 익혀나갈 수 있을 겁니다. 이번 2강 블록형 피지컬 컴퓨팅 도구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서는 먼저 전원 모듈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입력 모듈의 종류와 특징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. 출력 모듈의 종류와 특징에 대해서 알아본 뒤 마지막으로 연결 모듈의 종류와 특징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. 그럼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?